여성형 탈모에는 치료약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남성형 탈모와 마찬가지로 여성형 탈모 또한 치료를 받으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 내원하시는 분들의 탈모 진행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와 기간은 모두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탈모 초기에 내원하신 분들 같은 경우 약물 치료만 잘 하셔도 더 이상 악화되지 않고 유지가 가능합니다. 치료 기간은 여성형 탈모 자체가 평생을 두고 조금씩 진행하는 질환이기 때문에 어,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이 평생을 관리하고 치료하는 개념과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어, 여성형 탈모도 그런 방식으로 관리를 쭉 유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어, 탈모가 많이 진행이 된 상태로 내원을 하신 경우에는 약물 치료 외에 약해진 모발을 다시 굵어지게 하는 회복 치료가 추가로 더 필요합니다. 그 회복 치료 같은 경우에는 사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일, 이 주에 한 번씩 병원에 내원을 하셔서 치료를 받게 되고 이 치료가 모두 끝나면 대부분 회복이 가능합니다. 빠른 시간 내에 병원을 내원을 하셔서 적절한 치료법을 처방을 받으시고 어, 그 처방법대로 꾸준히 어, 유지 관리를 잘 해주시면 탈모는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